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펀드라이버입니다. 어, 휘발유 차량도 클러치 없이 스타트가 가능한지 어, 댓글로 좀 문의를 주셔가지고 제 차로 또 촬영을 하게 됐고요. 어, 휘발유 차량도 당연히 가능합니다. 그거 보여드리려고 지금 다시 이렇게 피드백 영상을 찍게 됐고요. 네, 한번 봐주세요. 여기도 지금 내리막길은 아닌데 차 안 갑니다. 똑같이 해볼게요. 일단은 갖다 댑니다. 차가 앞으로 가죠. 이제 슬금슬금 앞으로 갑니다. 이러다가 속도가 이제 기어 일 단에 맞는 속도가 들어가게 되면 기어 이렇게 쏙 들어가요. 그럼 그대로 출발하시면 됩니다. 네, 기어 들어갔죠? 클러치는 안 밟았습니다. 마찬가지로 이것도 no clutch로 그냥 변속 shift up 해주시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. 네. 방지턱이 있으니까 잠깐 속도를 좀 줄였다가, 뭐 전에 올려드린 그 디젤 차량하고 마찬가지로 휘발유 차량도 동일합니다.